Yo, 내 이름 Swings, 이 나라 랩 장르 prince. 대충 칠 년 전에 썼던 내 가사지. 언행일치했냐고? 글쎄 네가 말해봐봐. 답은 수학 같아서 간단해. 수수께끼 아냐. 까놓고 말해줄게. 지하 속에서 보냈던 세월은 오늘을 위한 시간이었단 걸 늦게 배웠어. 이제야 이거지 아니 새로 태어난 듯 뻔하지만 애벌레가 나비로 다시 깨어난 그, 그 단계 도달했지. 이제 비 위에 날개. 아 맞다, 모르는 분들이 지나 다시 소개할래. 내, 내, 내 이름 Swings. 나 야망 진짜 쩔어. 감정 기복이 심각하고 목마를 땐 눈물 먹어. 난 약은 사람 멀리에, 특히 남의 업적에 묻어가는 놈. 그래서 날 그렇게 보면 섭섭해. 내 적들에게 물어봐. 못생긴 새끼 되지 애미 애비 모르는 애지 혹도는 새디스. 다 맞는 말이겠지 뭐. 내 뒤에서 말할 땐 이 바닥에 누구도 내가 가볍단 말은 안해. 난 실력 없는 사람 싫어. 그만두길 바라지. 연예인병 사타 쌈마이 취급받는 사람이 될 수 없어. 가벼운 척하는 진지병 환자지. 아 물론 여잔 좋아해. 이성애자 남자니. 지금 만나는 분이 있어. 이젠 진짜로 노력해. 이성애자 얘기 나왔으니.